미디엄 디지털 직펌 시술하기 전 모습입니다. 앞머리 winding 할 부분을 핀 컷 핀으로 정리하여 구분 지어줍니다. Top 부분 blocking을 나누고 디지털 rod 직경만큼 섹션을 뜬 후 펌제를 도포해주고 부직포를 끼워 넣고 130도 각도로 책갈피 파지법으로 잡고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Golden point에서 back point까지 약액을 도포해주면서 120도, 100도, 90도 각도로 디지털 rod 직경만큼 섹션을 뜬 후 부직포를 끼워 넣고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좌측 사이드는 세 단으로 나누고 두상의 위치에 따라 rod의 위치가 on base가 되도록 각도를 조절하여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우측 사이드도 좌측 사이드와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좌측 back side는 볼륨을 디자인하기 위해 사이드와 back 부분보다 각도를 낮춰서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우측 back side도 좌측 back side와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Nape는 두 단으로 나누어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해줍니다.
Winding이 끝난 고무줄 bending 윗부분에 스틱을 꽂아줍니다. 앞머리는 90도 각도로 winding을 해주고 스틱을 꽂아줍니다. 미디엄 디지털 직펌 winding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디지털 기계의 전선을 winding한 디지털 로드에 끼워줍니다. 디지털 기계의 전원을 켜고 80도로 열처리 8분을 진행해줍니다. 이때 모발 상태에 따라 알맞게 열처리 시간과 온도를 조절해줍니다. 디지털 기계 열처리가 끝나면 자연타임을 보면서 건조를 시켜줍니다. 충분히 열을 식힌 후에 기계를 정리하고 스틱과 부직포를 빼줍니다.
중화제가 얼굴에 흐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헤어밴드 안으로 수건을 채워주고 귀 부분을 감싸고 중화 준비를 해줍니다. 제2제 과산화수소 중화제를 골고루 도포해줍니다. 중화제 도포가 끝난 후 5에서 7분 방치해줍니다. 이때 중화제가 브롬산 나트륨을 사용했을 경우 방치 시간은 10에서 15분이 됩니다. Nape부터 디지털 로드를 아웃해줍니다. 미디엄 디지털 직펌 로드 아웃한 모습입니다. 물 온도를 체크 후 모발을 깨끗이 헹구고 K사 트리트먼트를 이용해 마사지 후 깨끗이 헹궈낸 다음 수건으로 감싸 마무리해줍니다. 드라이기로 두피 쪽 먼저 건조해주고 볼륨과 웨이브를 살려 건조해줍니다. 스타일링 제품을 이용하여 컬을 가볍게 잡았다 놓으면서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 미디엄 헤어 디지털 직펌이 완성된 모습입니다.